예, 안녕하세요. 장거리 용달입니다. 예, 지금 창원입니다. 여덟 시 오십팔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. 어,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양산으로 가고 있는데요. 오늘 아침에 일곱 시에 창원을 하차했는데요. 어제, 야, 자동 배차도 열다섯 개 다 써가지고, 어, 그나마 원콜이 또, 예, 살려줘서 하나 싣고 왔는데, 아침에 일곱 시 하차라 가지고 엄청 투덜대는데요. 어, 그래도 이게 뭐 속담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, 예, 모이를 빨리 묶는다, 뭐 그런 속담이 있는 것처럼, 어, 빨리 콜을 또 하나 잡았네요. 예, 그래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미등록 업체라서 조금 망설였는데, 어, 주선사가 아닙니다. 바로 결제를 하는 업체인데요. 그래, 미등록 업체 같은 경우는 일단 최소 두 가지를 이제 물어봅니다. 일단 결제부터 잘 되느냐 했더니 뭐 두 시 이후에 된다고 하네요. 그럼 오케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무게를 좀 물어봐야 되죠. 예, 무겁냐 했더니 일 톤 미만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상차하러 왔더니 과일입니다.
약
예, 엄청 크게 하는 과일 유통회사인데요.
구간 시속 칠십 킬로미터
마트 쪽으로, 예, 납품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양산에 있는 큰 마트 쪽으로, 어, 지금 싣고 가고 있습니다. 뭐 수박도 있고 뭐 아주 다양합니다. 예, 무슨 식자재 마트인지 뭐 하여튼 마트가 물건들이 엄청 탐스럽던데, 예, 지금 뭐 농산물 시즌이죠.
약 삼백 미터
예.
시속 칠십 킬로미터.
아, 예, 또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